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. 한 3, 40년 전까지만 해도 이 산골 오지는 몇 집이 살았었죠. 한 대여섯 집 살았었는데 먹고 살기 힘들죠. 밭뿐이 없고 논도 거의 없고 그러다 보니까 다 대도시로 나갔는데 요즘은 돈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집을 짓고 있죠. 조치원에 의원하는 의사가 한 30여 년 전에 여기다가 집을 졌죠. 그 후에는 돈 잘 버는 농부가 2층 집을 또 멋있게 지고 태양광 시설을 엄청 크게 해놨죠. 30, 40장 얹어놓은 것 같습니다. 전기는 뭐 충분히 쓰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. 한전에 대팔 것 같은데. 그리고 바로 저 위가 오봉산입니다. 조치원 사람들이 많이 등산 오는 오봉산. 그래서 쭉 따라가다 보면은 고복저수지가 나오죠. 등산로가 있어서. 지금은 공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돈 있는 사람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집이 다시 들어와 있죠. 여기도 보니까 5m는 2단으로 이렇게 방벽을 쳤죠. 엄청 높습니다. 다 깎은 겁니다. 이거 산을 전부 깎아서 신축 집을 졌죠. 목조에다가 세라믹 사이딩 바르고 위에는 징크로 덮은 것 같은데, 아니면은 벽돌로 쌓고, 벽돌로 쌓다기보다는 제가 이 과정을 못 봐서 그러는데 아마 목조 주택일 가능성이 큽니다. 목조에다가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, 진짜입니다. 철판이 아니고 세라믹 사이딩으로 하나하나 쌓아서 아주 고급스럽죠. 위는 지붕은 징크로 해서 한 수십 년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저 뒤에는 배나무 밭인데 농사 짓는 분이 농막처럼 짓고서 농사 지을 때는 여기서 쉬면서 농사 짓고 하려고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공기가 맑고 그리고 경치도 좋은 오지이지만 돈 없으면 여기 못 들어오죠. 이렇게 한 300여 평 부지를 조성한 것 같은데 산을 다 밀은 거죠. 위에도 한 채, 두 채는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크게 밀었는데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끔 철책이나 방책을 쳐야 되겠죠. 한 2m 높이로 칠 것 같고 배수로도 잘 해놨고, 저쪽은 농사 지으려고 또 임도가 있죠. 임도로에서 배농사하는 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여기 창고도 져놨네. 창고도 져놨고, 집 진 지는 한 2, 3개월은 된 것 같은데 아직 이사를 안 왔습니다. 하여튼 맑은 공기는 좋고 남향이다 보니까 햇빛도 잘 드는 집입니다. 야, 이런 오지에 들어와 살면은 마을 사람들하고 잘 만날 수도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이 토백이들로부터 왕따 당하는 일은 거의 없죠. 1년에 뭐 서너 번 마을 공동 뭐 일에 대해서 만날 수는 있어도 거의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테이블도 잘 하나 또 목조주택 짓고 서비스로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. 아주 크게 만들었죠. 한 2m 정도? 2m에 한 80cm 폭으로 해서 이렇게 또 테이블을 잘 만들어 놨죠. 야외 테이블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올스텐 칠하고 또 니스를 칠한 것 같습니다. 반짝반짝 빛나죠. 잘 만들어 놨고, 하여튼 이쪽 방벽도 한 3m 높이로 보강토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넓게 택지를 만들어서 집을 지으려고 해도 집 짓는데 한 2억 들었다고 해도 최소한 5억 이상은 들었을 것 같습니다. 시골에 그래도 많은 돈을 들여갖고 서울에서 왔나 하여튼 도시에서 이쪽으로 이사 온 거죠. 공기 좋은 오지에 LPG 가스를 쓰고 있죠. 엄청 크죠. LPG 가스로 지금 탱크를 만들어 놨고, 저 꼭대기 가면 또 요양하려고 집을 짓고 사는 분도 있죠. 옛날에 초등학교 때는 여기 와서 저 6학년, 5학년 선배들이 저학년 학생들 데려와서 여기서 토끼몰이도 하고 그랬었죠. 겨울에 토끼몰이도 하고 또 아까시나무라든가 잡목 배로 지게지고 이곳으로 나무 하러 왔죠. 저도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죠. 4, 5학년 때 방학 동안에 아까시나무를 마당에 엄청 쌓아놓은 적이 있는데, 어렸을 때니까 상당히 힘들죠. 시계를 한 2km 정도 와서 여기서 나무 해서 지고서 집에까지 갖다 쌓아놓는 재미가 있었는데, 돈을 그렇게 벌었으면 재밌었을 건데, 하여튼 추억이 많은 이 산골 마을입니다. 지금은 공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또 돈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밤나무도 많고 저 위로는 배나무들이 대부분이죠. 복숭아하고 배나무들이 또 많이 심어져 있는 밭입니다. 저 뒤로는 또 양천 허씨인가 세종시 확정되고 나서 이쪽으로 묘지를 옮긴 것 같습니다. 선산을 저 오봉산 밑에 써놨죠 또. 하여튼 제일 공기가 좋은 동네입니다. 우리 동네에서 가장 오지이자 공기가 좋은 동네로 지금 막 사람들이 들어와 살고 있는 곳입니다.
야, 진짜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는 추운 날씨인데 여기 올라오니까 햇볕도 잘 들고 그리고 아주 따뜻합니다. 공기도 아주 맑죠. 전부 숲이다 보니까 공기가 상당히 맑습니다. 산에 둘러싸인 마을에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저 농막까지 치면 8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옛날에도 한 6, 7채 살았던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일거리가 없다 보니까 먹고 살려고 전부 대도시로 탈출했죠. 서울, 인천, 뭐 대전, 청주 이런 곳으로 다 도회지로 떠났고, 지금은 돈 있는 분들이 이쪽에 올라와서 집을 잘 짓고, 여기도 또 신축이 아주 멋지게 지어졌죠. 요 밑에 집은 또 마을에서는 소를 키울 수 없으니까 이 오지에 일찍 들어와서 논에다가 축사를 짓고서 한우를 키우기 시작했죠. 그래서 동네에서 한우 키우는 사람들이 부자죠. 현금이 제일 많은 사람들이 한우 키우는 사람들이죠. 한우 뭐 100마리 키우는 사람도 있고 100마리가 넘는 축사 갖고 있는 부자 농민들도 있고, 하여튼 시골에서 한우 키우는 사람들은 전부 거의 부자입니다. 부자. 젖소 한 100여 마리 이상 키우는 농가도 저 밑에 논바닥 위에 축사 짓고 지금 키우고 있고, 하여튼 이곳은 경치도 좋고 공기도 맑고 좋은 동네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대도시에서 지친 사람들이 이쪽에 산을 사서 밀고서 이렇게 택지를 만들었죠. 허가는 그래도 잘 내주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지에 살다 보니까 외지인이라도 그 독립된 생활을 하니까 마을 사람들, 토백이들한테 따돌림 당할 필요성은 거의 없죠. 하여튼 이렇게 한적한 곳에 와서 여생을 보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데다 진짜 요양원 하나 차리면 좋죠. 길도 있고 공기도 맑고 하니까 이런 데 살면 한 100살까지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산 넘으면 바로 고복저수지죠. 저 2층짜리 농가 뒤로 해서 넘으면은 바로 고복저수지가 나옵니다. 그 산 하나 사이죠. 얼마 걸리도 시간도 얼마 안 걸리는데 산만 넘으면 바로 고복저수지가 나옵니다.
아주 좋은 오지이지만은 지금은 사람 살기에 가장 좋은 동네로 변화해 있습니다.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. 나도 돈 좀 있으면 여기다가 산 좀 파서 이런 데 사갖고 집을 한 채 작게 짓고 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요즘은 돈이 있어야 이러한 공기 맑은 산동네에 들어와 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